네, 이 장 에너지 대사와 운동 기출문제 이 다시 이십사 번에서 이 다시 이십팔 번을 묶습니다. 왜냐면 내용이 동일해요. 그래서 묶었고, 교재는 사십일에서 사십이 페이지고 소제목은 산소 섭취량 대 칼로리 소비다 라고 정했습니다. 일 편이에요. 예. 사실은 더 마음에 드는 소제목은 유산소 운동 전문가 되기예요. 그러니까 전문가 과정이라고 하려다가 아, 그거는 너무 태선생이 오만해지는 게 아닌가, 너무 건방지다. 어, 무슨 제가 전문가 과정을, 예, 그죠? 그래서 전문가 되기로 정했어요. 제가 트레이너 분들 계시잖아요. 트레이너 분들, 예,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트레이너 분들이 저항 운동이죠. 웨이트 트레이닝. 이 저항 운동을 지도하시기 전에는 준비 운동을 시키고, 저항 운동이 끝난 다음에는 정리 운동을 하는데, 보통 이거 어떻게 하냐면 유산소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트레드밀에서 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항 운동하다가 심장마비 사고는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유산소 운동을 하다가 강도 조절을 잘못하게 되면 그때 이제 심장마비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사실은 유산소 운동, 준비 운동, 정리 운동 좋은 거지만 위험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전문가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예. 이거는 생활 스포츠 현장도 마찬가지고 학교 체육 수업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이왕 공부하시는 거 좀 전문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좀 만들면 좋기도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 심전도를 알아야 돼요. 예, 심전도. 예, 심전도. 기본적으로 심전도를 공부해야죠. 그 다음에 운동부하 검사할 때 심전도 그 관찰하기도 하는데, 운동부하 검사가 무엇인지 이것도 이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호흡을 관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호흡이 빨라지겠죠. 빨라지다가 안정되다가 다시 빨라지는 경우도 있고, 그죠? 호흡이 불규칙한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호흡을 관찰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 호흡을 예, 평가해야죠. 그죠? 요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심박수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생뚱맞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발한 반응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발한 반응이라는 건 발한의 변화예요. 땀이 많이 나느냐, 적게 나느냐, 일찍 나느냐, 아니면 좀 지연되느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분 섭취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고, 아, 맞네. 그 다음에 오늘 주제인 산소 섭취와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공부할 거 되게 많아요. 그죠? 그 중에서 오늘 공부할 거는 이 산소 섭취와 관련된 내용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죠? 그걸 칼로리 소비와 관련해서 공부를 하기 전에 조금 몸을 풀겠다라는 얘기예요. 예.
이 산소 섭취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브이오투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볼륨이죠. 산소를 얼만큼, 어느 볼륨 정도, 얼마나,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laughs> 어느 정도의 볼륨. 아이 참 표현력 너무 딸려요. 산소를 어느 정도의 볼륨 섭취했느냐를 브이오투라고 하고, 이걸 분당 측정하기 때문에 위에 점을 찍어요. 예, 그래서 브이오투 max다 할 때 위에 점을 찍습니다. 이 점의 의미는 단위 시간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음. 이 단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체중 같은 경우에는 킬로그램이 단위죠. 그쵸? 예. 키 같은 경우에는, 신장 같은 경우에는 센티미터고, 그쵸? 제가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은 단위가 없어요. 표현을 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 예, 이상해, 이상하죠? 음. 그래서 이 브이오투도 산소 섭취량이라는 거죠. 이게 산소 섭취량이라는 거. 이 산소 섭취량도 단위가 존재하는데 일단 밀리리터라는 단위를 씁니다. 근데 이 밀리리터를 킬로그램당, 그러니까 체중 일 킬로그램당 몇 밀리리터를 섭취했습니까? 라는 얘기고, 제가 단위 시간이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그거는 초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에요. 그건 min이에요. min. Minute. 그러니까 분이죠. 아, 그러니까 분당 내 체중 일 킬로그램당 몇 밀리리터의 산소를 섭취했느냐가 브이오투예요. 그죠? 최대로 강도, 최대 강도로 운동을 했다 그러면 산소 섭취량도 최대가 되겠죠? 그럼 최대 산소 섭취량이라고 하는 거고, 그걸 브이오투 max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산소 섭취량이라는 걸 고려할 때는 일단은 단위 시간을 고려해야 되고 몸무게를 고려해야 되는구나. 즉 체중이라는 거를 고려해야 되는구나. 아, 그래서 브이오투 max가 오십인 사람과 칠십인 사람은 결국엔 같은 게 아니죠. 그죠? 이걸 곱하기 체중을 해야 되겠죠. 체중. 체중을 하게 되면 진정한 산소 섭취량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아, 그래서 요런 의미가 있구나라는 거고, 산소 섭취량을 산출할 때, 산출할 때 최대로 운동을 한다. 그러니까 산소 섭, 최대 산소 섭취량을 산출할 때 최대로 운동한다 그러면 제가 요 얘기 좀 할게요. 다음 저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거. 예, 예, 알이알, 호흡교환율 일이죠. 그죠? 예. 만약에 저강도, 그래갖고 지방을 주로 산화시키는, 지방이 주로 <laughs> 기여하는 운동 강도다 그러면 영 점 칠. 예, 요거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겁니다. 그죠? 그래서 산소 섭취량을 구해서 그럼 뭐 할 거냐라는 거예요. 이거 구해서 뭐 할 거예요? 이거 어디다 쓸 거예요? 이런 거 구해서 어디다 쓸 거예요? 할 때는 일단은 운동 강도, 예, 설정할 때도 쓸 수 있고, 심폐 능력, 예, 요거 평가할 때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칼로리 소비량을 산출할 때도, 예, 산소 섭취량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산소 섭취량 대 칼로리 소비를 제가 이 시간에 제목으로 정했다라는 겁니다. 예. 일단 일 부에서는 몸을 좀 풀었고, 이 부에서, 이 부에서 본격적으로 문제 좀 들이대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